배불리 먹을 수 있는 건 좋은 걸 배불리 먹는다는 거지 나쁜 걸 배불리 먹는 건 아니에요. 정말 청년 때 모습처럼 아픈 데도 없고 피부도 좋아지고 모든 게 저에게는 기적처럼 백 일 후에 모든 게 좋아졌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바디 해커 아놀드홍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바디 해커 궁금하시죠? 말 그대로 내가 어떤 음식을 먹고 어떤 행동을 하고 잠을 어떻게 잤을 때 내 몸의 변화를 일일이 기록해서 그걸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주는 직업입니다.
비만도 병인가요?
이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음식을 먹잖아요. 그러면 그 음식을 우리 몸에서 소화 흡수 과정에서 에너지로 만들다 보면 노폐물이라는 게 만들어지거든요. 근데 그 노폐물이 우리가 설거지할 때 기름기가 많거나 눌러붙은 음식을 하고 나면 설거지할 때 굉장히 힘들잖아요. 우리가 먹는 음식이 에너지로 바뀌는 과정에서 노폐물이나 독소가 쌓이면 몸에 상처를 내요. 그 상처가 나면 아시잖아요, 여러분. 피부에 칼이나 어떤 거에 상처가 베면 고름이 생기고 염증이 생기듯이 우리가 나쁜 음식을 먹게 되면 우리 장기에 염증이 생겨요. 염증이라는 건 끈적끈적하기 때문에 그러면 순환도 안 되고 그러면 밖으로 배출이 안 되니까 붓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비만은 염증이라고 생각합니다.
배불리 먹어도 살이 빠질 수가 있나요?
근데 제가요, 요즘에도 비가 오고 이런 날 보면 저도 폭식을 하거든요. 근데 신기한 게 있어요, 여러분. 족발은요 열 개 못 먹습니다. 그런데 빵이나 떡이나 과자를 먹잖아요. 그러면 많이 먹게 돼요. 그래서 저는 좋은 음식은 배부르게 먹어도 살이 안 찐다는 게 아니라 덜 찌는데, 나쁜 거는요, 먹을 수 있을 만큼 계속 먹으면 오히려 몸에 염증이 훨씬 생겨서 더 살이 찐다는 거죠. 그래서 배불리 먹을 수 있는 건 좋은 걸 배불리 먹는다는 거지 나쁜 걸 배불리 먹는 건 아니에요. 제가 보니까요, 우리 몸에 요즘에 가장 핫 이슈가 혈당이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비가 오는데 똑같은 백 밀리리터가 천천히 꾸준히 오면 하수도가 그걸 처리하면서 역류라는 게 되지 않는데, 여러분 비가 갑자기 확 오면은 역류해서 물이 넘치잖아요. 혈당이 너무 빨리 올라가면 우리 몸에서 감당을 못하면 그걸 빨리빨리 지방세포에 밀어넣기 때문에 살이 찌는 거예요. 그래서 혈당이 오르지 않는 적당하게 음식을 먹게 되면 우리 몸에서 그걸 에너지로 쓰고 남은 거를 저장하기 때문에 살이 덜 찝니다.
간헐적 단식 백 일 동안 했더니 어떤 변화가 일어났나요?
아, 그, 저한테는 운인지 아니면 행운인지 모르겠는데요. 저는 원래 일찍 잡니다. 근데 그날따라 잠이 안 와서 토요일이었는데요, 에스비에스 스페셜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프로그램인데 항상 재방송으로 봤지 실시간으로 본 적이 없는데 그날따라 잠이 안 와서 우연히 보게 됐는데, 그 캐나다의 유명한 생리학자가 나와서 하루에 두 끼만 먹어도 살이 빠지고 근육이 유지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저는 바디빌더거든요. 저는 여러분 하루에 다섯 개에서 일곱 끼 건들면 넘어올 만큼 항상 목젖까지 음식이 가득 차 있었는데 그게 너무너무 힘들었거든요. 왜냐하면 역류성 식도염도 있었고 위염도 있었고, 왜? 너무 음식을 많이 먹으니까. 근데 그 이유는 그렇게 해야 근육이 유지되는지 알았거든요. 그런데 그분이 나와서 하루에 두 끼에서 한 끼만 먹어도 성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육량이 유지되고 지방이 빠진대요. 그래서 저는 그래, 까짓 거 백 일 정도 해보고 근육이 빠지면 다시 옛날처럼 다섯 개 일곱 끼 먹으면 되지 하고 시도를 했는데, 놀랍게 그게 벌써 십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이렇게 멋진 근육량을 유지하고 건강하게 살고 있습니다. 일단 처음에는요, 무지해가지고요, 하루에 열여섯 시간 금식하고 나머지는 아무거나 먹어도 되는 줄 알고 그 열여섯 시간에 금식을 한 다음에 배고픔에 짜장면, 짬뽕, 곱빼기, 뭐 거기에 피자, 빵 이런 거 먹어봤거든요. 헐, 여러분 한 오 일 정도 먹었는데 오히려 살이 찌고 지방이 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공부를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논문도 찾아보게 되고 그분의 책도 사서 보니 여기서 얘기하는 건요, 열여섯 시간 금식 후에 좋은 음식을 먹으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좋은 음식을 공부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결론은 클린 푸드죠. 여러분 클린 푸드 아시죠? 자연에 존재하는 고기 종류, 생선 종류, 견과류, 그 다음에 곡물, 그 다음에 과일, 채소, 이렇게 먹고 하게 됐습니다. 저는요 여러분, 첫 번째 불면증이 너무 심했어요. 왜냐면 항상 배가 불러있고 약간 누우면 목으로 뭐가 넘어오는 느낌이 너무 컸거든요. 근데 일단 불면증이 없어졌고요. 그리고 저는 소화제를 달고 살았어요. 그리고 역류성 식도염도 있었고요, 탈모도 있었고요, 몸에 여드름도 많이 났는데 대박이죠. 약간의 배고픔을 느꼈을 뿐인데 일단은 잠이 너무 잘 왔고요. 그 다음에 근육통이 없어졌고요. 그 다음에 소화불량, 그 다음에 위염, 역류성 식도염, 제 몸에 있는 모든 질병이 사라졌어요. 그때는 근육도 엄청 크고 몸도 컸지만 감기도 자주 걸렸고요. 몸이 자주 아팠단 말이에요. 근데 백 일 동안 간헐적 단식 이후로는요, 정말 청년 때 모습처럼 아픈 데도 없고 피부도 좋아지고 모든 게 저에게는 기적처럼 백 일 후에 모든 게 좋아졌습니다.
간헐적 단식을 할 때 어떤 점이 가장 어려울까요?
일단은 사람들이요, 제일 무서워하는 게 이 시간에 맞춰서 밥을 먹지 않으면 위가 망가진다는 그런 소문이었어요. 근데 저도요, 아침에 왠지 처음에 금식을 할 때는 속이 쓰리듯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때 아무것도 못 먹는 게 아니라 우리가 물을 마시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어떠세요? 그 우리가 위장병이 나면 병원에 입원하면요, 수액만 맞추지 음식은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며칠 정도 지나면 미음이나 죽을 주듯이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자주 먹는다고 위가 건강한 건 아니거든요. 왜냐면 위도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마다 일을 해야 되잖아요. 오히려 위를 비워두면요, 그 다음에 음식을 먹을 때 소화도 잘 되고 흡수도 잘 된단 말이죠. 그래서 제일 두려웠던 게 금식이었는데 오히려 위에 대해서 그거는 없어졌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얘기하세요. 한 끼를 건너뛰면 폭식을 하게 된다. 근데 맞아요, 여러분. 배고픈 상태에서 음식을 먹으면 많이 먹게 되는데 좋은 음식을 드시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금식 후에 빵이나 떡이나 과자 같은 걸 먹으면 폭식으로 이루어지지만 여러분이 족발이나 고기나 좋은 음식을 먹으면 적당히 먹으면 배가 부르고요. 제 경험으로는요, 처음에 간헐적 단식을 할 때는 뷔페를 가잖아요. 열여섯 시간 금식하고 그러면 열두 접시에서 열세 접시를 먹었거든요. 근데 이것도 시간이 지나면요, 여덟 접시, 여섯 접시, 지금은 열여섯 시간 금식 후에 뷔페를 가도 네 접시 정도면 배가 불러주는데, 우리의 몸에는요 무언가를 적응하려고 하는데 여러분 조금만 참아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배고픔은 즐거움으로 바뀝니다.
간헐적 단식이 최고의 다이어트 방법인 이유는 무엇인가요?
일단은요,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 여러분 도시락 싸보셨죠? 친구들 만날 때도 가지고 다녀야 되고 가족들 모임에도 가지고 다녀야 되고 티가 나요. 그러면 사람들이 너 다이어트 하는구나, 도시락 먹는구나 이런데, 간헐적 단식은요, 적에게 다이어트 하는 걸 알리지 말라. 예, 절대 모르죠. 왜냐하면 여러분 새벽부터 밥 먹습니까? 아니죠. 보통 모임은 주말 약속은 점심 아니면 저녁 아닙니까? 그러면 전날 저녁부터 아침을 건너뛰는 거예요. 음, 나 그들 만날 때 맛있는 거 좋은 거 많이 먹으면서 다이어트 하는 거 티내지 마야지. 왜냐하면 다이어트를 티를 내면요, 사람들이요, 너 다이어트 잘하고 있어? 되게 궁금증이 많은데 그들한테 속이는 거죠. 그리고 저는 이렇게 얘기해요. 뷔페 가서 제가 음식을, 좋은 음식을 배부르게 먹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너 다이어트 안 해? 음, 나 다이어트 안 해? 나 타고난 거야. 이렇게 자랑할 수 있으니까 정말 간헐적 단식은 좋은 다이어트입니다.
간헐적 단식을 하면 평생 먹고 싶은 음식을 먹으면 안 되나요?
일단 여러분, 우리 먹고자 사는 거 맞죠? 그래서 빵떡 과자를 먹지 말라고 얘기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사람도 가끔은 바삭한 게 먹고 싶고 가끔 이렇게 비 오는 날은 달콤한 것도 먹고 싶잖아요. 그래서 꼭 팔 대 이 법칙만 생각해 주세요. 팔이라는 건 클린 푸드를 얘기하는데요. 클린 푸드는 자연에 존재하는 걸 그대로 먹는 거예요. 굽거나 삶거나 조리해서. 그 대신 빵떡은 이십 퍼센트 정도. 그러면 저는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오 일은요, 사람들 안 만나고 내가 일상생활 할 때 오 일은 클린 푸드로 쭉 먹다가 토일은 주말에 사람들 만나잖아요. 그때는 빵도 먹고 과자도 먹고 케이크도 먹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 아셨죠? 우리는 그렇게 하는 겁니다. 왜? 평생 해야 하잖아요.
비만의 진짜 원인은 무엇인가요?
저는 일단 첫 번째, 잠이 부족하다고 생각해요. 대부분 보면 오히려 여러분 잘 먹으면 잠이 잘 올 것 같죠. 우리 몸은요, 되게 신기한 게 여러분 심장 멈출 수 있나요? 여러분이 음식 먹었는데 위가 소화하는데 멈출 수 없죠. 우리 몸은 자율신경에 의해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근데 자율신경이라는 건 우리가 정상적으로 몸이 돌아갈 때 이루어지는데, 여러분 우리에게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무기질, 비타민, 섬유질, 수분이라는 이 칠 대 영양소가 꼭 필요한데 부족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잠잘 때 음식을 먹을 수 있나요? 아니죠. 깨어 있어야지 그 음식을 채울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몸은 어떻게든 깨워서 그걸 먹게 만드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그 비만은요, 먼저 잠이 중요해서 여러분 좋은 음식을 먹으면 잠 잘 오고요. 두 번째, 여러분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가 수분인데 물이 부족하면 어떻게 될까요? 물도 채워야지 정상적으로 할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좋은 음식을 먹었는데 세포까지 위동되는데 그 영양소가 가려면 혈액을 타고 가야 되는데 혈액의 칠십 퍼센트도 수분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혈액이 원활하지 않은데 영양소가 세포까지 가지 않으면 여러분의 세포는 기아 상태가 되고, 기아 상태라는 건 내 몸의 위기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물 잘 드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 맛있으면 영 칼로리 그런 말 믿지도 마세요. 그건 상업성의 거짓말이에요. 영 칼로리 없어요, 여러분. 몸에 나쁜 건 먹으면 몸이 나빠지는 거고, 몸에 좋은 걸 먹으면 몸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음식 드시라고요. 그리고 운동은 할 수 없더라도 여러분 걷기라도 하십시오. 왜냐하면 우리가 물이 흐르려면 약간의 기울기가 있듯이 우리 몸의 혈액순환이 원활하려면 근육이 자꾸 움직여야 되는데 무리한 운동 하지 마시고 걷기라도 하시면 도움 되고요. 그래서 영양소 결핍이 안 되도록 비타민도 좀 챙겨 드세요. 여러분 좋은 옷 말고 좋은 비타민을 드시라고요. 그게 비만을 이길 수 있는 비법입니다.
커피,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까요?
여러분 충분히 잠 주무셨죠? 운동하기 싫죠? 그때 커피를 마시면 운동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좋은 거죠. 근데 잠을 못 잤어요. 너무 피곤해요. 운동은 하고 싶은데 너무 피곤해서 잠을 깨우기 위해서 커피를 마신다? 그건 독이에요. 저는 잠의 기준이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해요. 하루에 여덟 시간 이상 충분히 잤다 그러면 커피 드셔도 내 몸이 그걸 버틸 수 있는데, 여러분 네 시간, 세 시간 잤는데 아, 운동은 해야 되는데 몸에 에너지가 안 나? 이럴 때 커피를 마시는 건 여러분한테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잠 잘 잔 날은 커피 드시고 잠 못 잔 날은 커피 드시면 안 됩니다.
몸속 독소 쫙 빠지는 간헐적 단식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 저는요, 처음부터요 많은 시간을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저는 가장 중요한 게 처음에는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아주 단순한데 저녁에 여덟 시까지만 먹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여섯 시부터 음식을 먹어도 돼요. 근데 대부분 여러분 어떠세요? 보통 열두 시까지 먹고 아침에 눈 뜨자마자 또 아침 걸으면 속 베린다고 또 막 시리얼에다 우유를 넣거나 막 먹잖아요. 최소한 열 시간부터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열 시간, 그 다음에 열두 시간, 열네 시간, 열여섯 시간. 근데 저는 가장 좋은 게 열여섯 시간이라 생각하는 게, 왜냐하면 우리 몸에서요 음식을 흡수하고 소화시키는 과정이 열네 시간 정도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면 예외 시간을 두 시간을 주면 열여섯 시간. 저는 그거를 클린 식스틴이라고 합니다. 내 몸이 깨끗해지는 시간. 그래서 처음엔 열 시간부터 해보시고 그 다음에는 두 시간씩 늘려서 최고 열여섯 시간 해보시면 어떨까요? 근데 만일에 내가 평일날 아 못하겠어, 나는 배고픔을 참을 수가 없어, 그러면 주말에라도 한번. 그래서 한 번씩 늘려보는 거예요. 시도를 해보고 하루라도, 일주일에 하루라도 하면 도움되니까 우리 어떻게 할까요? 하루부터 시작해보고 적응되면 이틀, 삼 일 이렇게 해봅시다. 근데 열 시간 정도는 꼭 해보시고요. 저는 탄단지 비율에 대해서 정확히 얘기하는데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계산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공깃밥으로 칠게요. 탄수화물은 하루에 한 공기에서 반 공기. 그리고 채소는 많이 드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고기하고 지방의 비율은 고기로 치면 여러분 간헐적 단식할 때 제발 닭가슴살 먹지 마세요. 닭 다리를 드시고요, 삼겹살을 드시고요, 곱창을 드시고요, 족발을 드세요. 여러분들 지방이 살이 찔 거라 생각하지 마세요. 그러면 우리 몸에서 간에서 콜레스테롤을 칠십 퍼센트를 만드는데 왜 만들까요? 몸에서 왜 직접 콜레스테롤을 칠십 퍼센트를 만들까요? 필요하기 때문이잖아요. 여러분, 우리 몸에 세포가 있는데 세포를 말랑말랑하게 감싸고 있는 게요, 콜레스테롤인데요. 오히려 세포가 부족하면, 세포에 콜레스테롤이 부족하면 근육통도 많이 생기고요, 치매도 생긴다는 논문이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지방 무서워하지 마세요. 하지만 여러분 꼭 튀긴 지방은 안 되고요. 그 다음에 트랜스 지방이라고 아시죠? 인공지방은 안 돼요, 여러분. 우리가 먹는 고기에 들어있는 지방이나 아니면 자연에 존재하는 뭐 아보카도나 연어 이런 거, 생선에 들어있는 지방은 좋으니까 좋은 지방하고 단백질 드시고 탄수화물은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돼요. 아셨죠? 그래서 사사이 전법, 축구전법 같다.
간헐적 단식 중에 운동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여러분, 운동을 하는 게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당연히 좋겠죠. 근데 시간이 필요하고 마음이 필요한데 운동을 너무 빡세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대부분 사람들이 아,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어. 이건 운동 아니라 노동이죠, 노동. 운동은요, 일단 아무것도 안 했다, 나 이 영상 보고 있는데 누워서 본다, 이런 분들은 걸으세요. 걷다 보면요, 어 걸으니까 몸이 되게 가볍고 좋다 보면 아놀드홍 일, 이, 삼 운동법이라고 제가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영상 몇백 개 올려놨으니까 아놀드홍 일, 이, 삼 운동법 쳐보세요. 그래서 집에서부터 하시고 공원에 가보세요. 공원에 가면 내 몸무게로 할 수 있는 운동기구 많거든요. 그런 거 하시고 어? 나 이거 하니까 몸이 예뻐지는데 뭔가 운동에 욕심이 생겨. 그때 돈 주고 헬스클럽 가세요. 근데 솔직히요 여러분, 운동이라는 건요, 언제 어디서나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게 최고니까 집에서 아놀드홍 일, 이, 삼 운동법 강추!
간헐적 단식에 대해 사람들이 가장 잘못 생각하는 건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사람들이요, 굶는다고 생각해요. 근데 여러분, 굶는 거랑 금식은 달라요. 금식은 내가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게 금식이지, 제가 예를 들어서 저희 아들한테 너 굶어! 밥 안 줘! 애는 울어요. 슬퍼요. 왜? 걔는 어떤 음식을 먹고 참고 이거에 대한 고난이 없잖아요. 근데 여러분 어른이죠? 여러분 카드로 돈 주고 사 먹잖아요. 내가 돈 주고 사 먹을 돈이 있는데, 음? 나는 건강을 위해서, 나는 내 몸을 조금 깨끗하게 청소하기 위해서 금식을 하겠어. 여러분이 선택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발 여러분, 한 끼 건너뛴다고 위 망가지지 않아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아니야, 세 끼 먹어야 되는데 한 끼 건너뛰면 위산이 나와서 위를 망가뜨린다고. 제발 여러분, 위 아무 이상 없으니까 그 걱정이라면 금식하시고, 금식하게 되면요 오히려 여러분 젊어지고 예뻐지고 오래 산다니까. 아니, 돈을 아끼면서 건강하고 오래 산다는데 왜 그걸 안 하냐고요. 제가 그러면은 제가 바보예요? 제가 바디해커잖아요. 제 몸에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서 좋은 것만 한다고 그러는데 제가 바보입니까? 아놀드홍이 십일 년 동안 왜 간헐적 단식을 하고 있을까요? 그게 정답 아닐까요?
다이어트 할 때 물이 중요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아, 여러분, 물을 물러보는 순간 여러분의 인생은 물이 될 수 있어요. 웃기죠? 사람들은요, 물이 너무 흔해서 그런데 여러분, 대한민국에 태어난 걸 진짜 감사하세요. 이렇게 아무 데서나 물을 콸콸콸 틀어서 먹을 수 있는 나라 없습니다. 다른 데는요, 물 한 잔을 얻기 위해서 몇 킬로를 걸어야 되거든요. 근데 지구의 칠십 퍼센트가 물인데 여러분 보세요. 어느 한쪽에 비가 안 오면 가뭄으로 다 죽고요. 어느 한쪽에 비가 몰빵으로 와서 홍수가 나면 다 죽죠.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가 물이라는 건 얼마나 소중한 거예요. 근데 물을 안 마신다고요? 여러분, 콜라가 물이라고 생각하세요? 커피가요? 우유가요? 두유가요? 주스가요? 물은 물밖에 나를 채울 수 없어요. 순수한 물을 드십시오. 그래야지 여러분 우리 몸이 깨끗해지고요, 우리 몸에 좋은 거를 세포세포에 공급해 줄 수 있습니다. 물을 물러보는 순간 여러분의 인생은 물이 됩니다. 아, 저는요, 기준적으로 이 리터라고 왜 얘기하냐면 사람들이요, 그렇게 해도 이 리터를 못 마셔요. 이 리터 먹으라면 겨우 일 리터 먹읍시다. 근데 중요한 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내가 자는 동안 화장실을 두세 번 가면 여러분 물을 많이 드신 거예요. 근데 한 번에서 안 가는 건 정상이에요. 근데 하루에 화장실을 한두 번 간다? 통틀어서? 그건 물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요, 되게 신기한 게 요즘에 오이하고 파프리카를 많이 먹거든요. 이럴 때 물을 이 리터 마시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 줄 아세요? 자는 동안 화장실을 세 번 가요. 그래서 저는 채소를 많이 먹는 날은 물을 상대적으로 적게 먹고요. 그리고 채소를 못 먹는 날은 물을 상대적으로 많이 먹으려고 노력하는데, 중요한 게 여러분, 아, 목말라 하고 물을 마시면 이미 여러분은 탈수가 진행된 거예요. 어, 보통 한 두세 시간 간격으로 한 이백 밀리리터 정도만 내가 마셔주면 되고, 약간 입이 텁텁하다 할 때 이렇게 마셔주면 돼요. 그래서 물은요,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이 리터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리터를 마시려고 노력하면 기본은 채울 수 있을 겁니다.
오공육공이 운동할 때 어떤 것을 주의하면 좋을까요?
어, 저는 주로 오십 대부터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까지 나이 드신 분이 많은데 아무래도 건강이 걱정하는 나이가 되니까요. 근데 제가 그분들한테 꼭 얘기해 주는 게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돈 많이 모아서 유산으로 자식한테 많이 주지 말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아서 자식들하고 추억을 만들어 달라고. 요즘에 오십 대 치매도 많고 육십 대 요양병원에 들어가는 분도 많은데, 여러분, 우리 열심히 힘들게 살았잖아요. 열심히 모았는데 그 돈 병원에 다 갖다 주지 마시고 나를 위해서 투자하시고 좋은 거 하시고 피티도 배우시고 건강을 위해서 좋은 것도 드시고 운동도 하시고, 그렇게 해서 우리 건강하게 남은 삶을 멋지게 살다가 정말 마지막 얼마 안 남았을 때 병원에서 마지막을 보내는 거 어떨까요? 우리 건강합시다. 어, 저는요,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몸의 움직임이에요. 왜냐하면 나이가 들면 여러분 뉴런이라는 신경세포가 많이 노화가 되거든요. 그럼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잘 넘어져요. 그리고 깜빡깜빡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우리 몸의 팔, 다리, 어깨, 복부 모든 근육을 옆으로도 움직이고 뒤로도 움직이고 앞으로도 움직이고 구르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약간 내 몸을 움직이는 운동을 많이 시켜요. 젊은 날에는요, 넓은 어깨, 불룩한 팔, 가슴 중요하죠. 근데 나이 들면 그딴 거 필요 없습니다. 일단 내 몸이 건강해야 되고 내가 계단을 쉽게 올라야 되고 내려가야 되고 옆으로도 움직여야 되고 넘어지지 않아야 돼서, 그래서 저는 나이 드신 분들이 오면 내 몸의 움직임에 많은 도움이 줄 수 있는 운동 위주로 하고요. 그리고 그들에게 항상 스트레스에 대해서 얘기도 많이 해주고, 그리고 특히 나이 들면 잠을 아까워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빨리 죽으니까 잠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래서 젊은 사람들하고 운동법은 좀 다르고요. 그리고 그들에게 힘들게 고생하게 열심히 지금까지 살아온 거에 대해서 위로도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나이 먹을수록 왜 살이 안 빠질까요?
진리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가 젊어서 사업을 하면 다시 일어설 수 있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나이 들어서 사업에서 망하면 복귀하기 힘들다고 그러죠. 우리 몸은요, 나이가 들수록 지방을요 쓰려고 하지 않아요. 왜? 나이가 들었다는 건 활동이 내 몸에 힘이 들면 사냥을 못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최대한 비축하려고 노력을 해요. 그래서 나이살이 찌는 사람들은 몸이 늙은 거예요. 신체 나이가. 그거는 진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 지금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식단하시고 운동해서 지방을 빼놓으세요. 나이 들면 진짜 안 빠져요. 제가요, 예를 들어서 체지방이 요즘에 칠, 팔 퍼센트인데 제가 예전에 오 퍼센트까지 내려갔는데 한 달이 걸렸다면요, 최근에 해보니까요 여러분 안 빠집니다. 그래서 아놀드홍도 나이살을 먹는데 여러분, 운동 안 한 여러분이 나이살을 안 먹는다고요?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운동합시다.
걷기 운동만 해도 건강 유지 가능할까요?
제가 말하는 걷기는요, 아무것도 하지 않은 사람들한테. 그러면 여러분, 사람이라는 게 진도가 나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매일 누워 계시거나 아무것도 안 한 분들은 걷기부터 하시고, 난 하루에 만 번은 걸어, 그러면 이제 그때 근력 운동 하셔야 됩니다. 근데 근력 운동이라는 게 꼭 기구를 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몸으로 할 수 있는 운동 얼마든지 많아요. 푸시업, 크런치, 스쿼트, 이 세 가지만 매일 해도 되니까 여러분, 아니 기다가 걷기 하다가 뛰는 거 하잖아요. 여러분, 근력 운동 하셔야죠. 왜? 그래야지 멋진 체형을 유지할 수 있거든요. 걷기만 하면 쭈글쭈글해져요. 팽팽하고 싶으면 근력 운동 꼭 하십시오.
운동으로 삶을 바꾼 오공육공이 있을까요?
아, 많죠 여러분. 어, 일단 류마티스 관절염. 아, 여러분 그거 진짜 아프거든요. 뼈 마디마디가 다 아픈데 여러분 십 년 동안 약을 먹었는데 놀랍게 아놀드홍 일, 이, 삼 운동하고 오 대 수칙 지켰는데 삼 개월 만에 그 약을 끊었단 말이에요. 그 약을 의사가 어, 염증 수치가 없으니까 약을 먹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오십 대에도 당뇨 고혈압. 아, 여러분 당뇨 고혈압은요 생활습관병이에요. 그거 평생 왜 약을 먹어요? 처음에 너무 높고 그럴 때는 약을 드셔야죠. 하지만 내가 식이요법하고 운동해서 정상으로 돌아왔으면 의사 선생님이 약 안 준단 말이에요. 의사 선생님이 무조건 약 먹으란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혹시 합병증 생길까 봐 하잖아요. 당뇨 고혈압도 고치고요, 불면증도 고치고요, 우울증도 없어지고요. 여러분 다 고칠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빨리빨리는 아니라는 거. 그러면 내가 최소한 오십 년 살았다 그러면 일 년 정도는 내가 내 인생을 위해서 투자해 보십시오. 여러분 남은 삶은요 정말 멋진 삶을 살 수 있을 겁니다.
실패 없는 다이어트 성공 법칙에 대해 알려주세요.
반드시 성공하는 거. 오늘 하는 행동을 내일도 할 수 있고 모레도 할 수 있고 한 달 후도 할 수 있고 일 년 후도 할 수 있고 십 년 후도 할 수 있고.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좋은 길에 발을 얹어서 쭉 걸어가면 좋은 곳에 도착하겠죠. 나쁜 곳에 발을 얹어서 쭉 가면 나쁜 곳이죠. 일단은 여러분 우리 몸의 순리에 적응하시는 거예요. 순리라는 건 제가 말하는 오 대 수칙입니다. 잠, 물, 좋은 음식, 운동, 좋은 영양소, 비타민 챙겨 먹기. 이 다섯 가지만큼의 진리는 없어요. 제가 요즘에 저는 유튜브 채널에 유명한 의사 선생님들 영상 참 많이 보고 많은 채널을 보는데 많은 의사 선생님들이 잠에 대해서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여러분, 역사는 자는 동안 이루어진다고 하잖아요. 여러분의 몸의 건강은요, 자는 동안 나쁜 거를 이겨내고 밖으로 버리고 그걸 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이 잠을 자지 않는다? 그리고 좋은 음식을 먹지 않는다? 여러분, 우리 몸이 뭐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물하고 공기하고 음식 아니에요? 여러분이 내가 평생 살 집을 짓는데 나쁜 모래, 나쁜 시멘트, 나쁜 철제, 나쁜 인테리어를 하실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 음식이 여러분의 몸의 구성을 만들어준다고요. 그리고 좋은 물이 여러분의 물기를 만들어서 나쁜 걸 밖으로 소변, 대변으로 배출해주고요. 여러분의 좋은 영양소를 세포세포에 공급해서 여러분이 살아있게 만들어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 좋은 거는 이 아놀드홍 오 대 수치. 검색해보세요. 여러분 난리 나요. 네이버 뭐 모든 데 검색해 보십시오. 아놀드홍 오 대 수치. 그것만 지키십시오. 그게 정말 유일무이한 대한민국 최고, 세계 최고의 다이어트 법입니다.
은퇴학교 구독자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신가요?
여러분, 이 영상을 보셨다는 건 여러분이 앞으로 남은 삶을 건강하고 멋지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누구나 죽잖아요. 여러분도 죽고 저도 죽고. 하지만 어떻게 죽는 거는 다르잖아요. 여러분이 남은 삶을 병원에서 기저귀 차고 링겔 꽂고 산소 호흡기 꽂고 돌아가실 건지, 아니면 밖에서 건강하게 살다가 잠들듯이 천국을 가듯이. 여러분, 똑같은 삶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노력하면 그만큼 우리 몸은 돌려줍니다. 여러분, 돈이요? 있다가 없고요. 명예요? 있다가 없어요. 건강이요? 여러분, 건강은 하는 만큼입니다. 우리 건강하게 멋지게 살다 갑시다. 예.